네, 재판은 통상 법정에서 하는데 대구지방법원이 다툼 현장에서 재판을 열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른바 찾아가는 재판인데 사법 신뢰를 회복하기 위한 조치로 보입니다. 이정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영주시 평은면의 한 김치보관 창고 앞. 창고 주인은 이 일대 땅을 모두 매입했는데 인근 건물에 매입 전부터 세들어 살던 임차인이 나가지 않는다며 명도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원래는 피고 측에서 점유한 부분은 아니라 그죠?
아니, 한 번도 점유한 사실이 없다.
쌍방의 주장이 여기 다르.
세입자는 임대기간이 아직 4년이나 남았다며 오히려 자신의 임대부지에 지은 창고 철거와 손해배상까지 맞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임차해서 지금까지 사용하고 있던 것인데 원고가 소유권 이전 등기하고 나서 뭐 이렇게 부수고 들어와가지고 건물도 짓고.
대구지방법원 제3민사재판부가 현장 검증과 부지에 대한 측량 감정을 진행합니다. 이어 창고 안에 임시법정을 만들고 증인 신문과 변론을 이어갑니다. 행정소송 재판은 해당 지자체를 찾아 시군법원에서 진행한 적이 있지만 민사소송을 다툼 현장에서 진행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대구지방법원이 법정이 아닌 현장을 찾아 재판을 진행한 건 올해 벌써 세 번째입니다.
먼 거리에 위치한 사람들이 사상 재판에 직접 오기 힘들고 또 사건 현장도 보고 또 그들의 그 생생한 목소리를 들어보는 기회를 가짐으로써.
대구지방법원은 찾아가는 재판이 좋은 결과를 내고 있다며 보여주기식 이벤트가 아니라 지속적으로 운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이정희입니다.